배틀그라운드 크래프톤 IPO 출격. 6월 상장일정 윤곽. 온라인 게임 배틀그라운드로 메가 히트를 기록한 크래프톤이 IPO 시장에 출격한다. 몸값은 20에서 30조 원, 공모 규모는 최대 5조 원까지 거론되고 있다. 크래프톤은 8일 예비심사 신청서를 제출했고 시장에서는 오는 7에서 8월 공모를 치를 것으로 보고 있다. 대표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 공동 주관 업무는 NH투자증권과 크레디트 스위스, 씨티그룹 글로벌마켓증권, JP모간이 맡고 있다. 현재 장외시장에서 크래프톤의 주가는 230만 원 수준에 형성돼 있다. 이를 토대로 한 시가총액은 20조 원을 소폭 웃돈다. 장외시장 가격은 IPO 기대감에 꾸준히 올라 3월 말 260만 원을 기록하기도 했다. 크래프톤은 주당 가격을 낮추고 유통주식 수를 확보하기 위해 액면 분할을 진행할 예정이다. 회사는 다음 달 4일 액면가를 주당 500원에서 100원으로 조정한다고 밝혔다. 액면 조정 후 크래프톤의 주가는 주당 46만 원 안팎으로 낮아질 것으로 보인다. 글로벌 메가 IP인 배틀그라운드의 세계관을 확장한 차기 신작은 하반기 출시될 예정이다. 시장에서는 신작 이슈가 크래프톤의 가치 산정과 공모 흥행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다. 수많은 신작 게임들이 출시되는 상황에서 핵심 IP는 세계관 확장과 차기작 출시에도 이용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선점 효과를 갖고 있다. 크래프톤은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 1조 6,704억 원에 영업이익 7,738억 원, 당기순이익 5,562억 원을 올렸다. 전년 대비 매출액은 64%, 영업이익은 115%, 순이익은 99% 상승했다. 크래프톤은 IPO를 앞두고 지난해 12월 기업 지배구조 개편을 단행했다. 개발 조직의 정체성을 확고히 한 독립 스튜디오 체제로 전환한 것이다.